하체는 남자는 자고로 엉덩이다.
엉덩이다.
엉덩이다. <laughs> 메뉴판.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신체 부위는
남자의 신체 부위는 어디 제일 많이 봐?
솔직히 말해서 얼굴인데 그 밑으로 목선. 난 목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 운동한 사람들 보면은 목이 약간 두껍거나 살짝 꺾었을 때 그 힘줄, 아, 너무 좋아.
목선? 이렇게 떨어지는 목선? 너무 상상하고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런 거. 그리고 하나 더, 운동한 사람들 어쩌다 벗었을 때 보면은 복근이 있어. 만져져.
너무 좋아.
너무 환장해야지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<laughs> 너는 어디 있어?
나는 전에는 순딩순딩한 느낌이 좀 좋았었는데 이제는 섹시한 사람이 좋아.
응.
뭔가 딱 봤을 때 섹시한 사람.
섹시. 으름미.
응, 으름이다. 손석.
손석구.
요새 내 친구들 중에 안 좋아하는 사람 못 봤어, 진짜로.
구씨. 어른 섹시해.
몸 자체도 엄청 장근육 뭔가 딱 입고 슈트 입었을 때 딱, 아, 이런 거지.
아, 근데 이게 또 손석구는 솔직히 잔근육이 아니잖아.
<laughs>
<laughs> 하지만 그런 외형은
난 솔직히 외형은 요새 그런 섹시한 남자가 좀 끌리는 것 같아. 그 눈빛이라던가 그 눈동자에서 뭔가 딱 표정 자체가 뭔가 무쌍인데 되게 상대방을 볼 때 섹시한 눈빛이 있어.
맞아.
약간 그런 눈빛이 뭔가 너무 좋아.
아니, 무쌍이라서 섹시한 건지 그 눈동자가 섹시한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
응, 맞아. 맞아. 뭔가 그 눈빛 자체가 묘하게 사람을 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들 때가 있어.
맞아.
그치?
묘한 야릇.
그치?
<laughs> 솔직히 야해.
<laughs>
<laughs> 맞아.
뭔가 그런 느낌이 너무 좋고, 그리고 슈트 입었을 때 상체 핏 자체도 뭔가 옷으로 가릴 수 없는 그런 핏이 너무 좋고, 그 기럭지도 뭔가 너무 좋고, 다 좋은데.
가슴 그냥 사랑에 빠진 거야. 아, 그리고 그거 있다. 이게 남자들이 관리를 안 하고 세월이 지나다 보면 엉덩이가 처져. 여자도 엉덩이 처지잖아.
<laughs> 아, 맞아, 맞아.
그치?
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남자분 엉덩이가, 엉덩이가 애플힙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 처져 있는 그 약간 볼품없는 그런 거는 좀.
딱 뒤에 서 있을 때 라인 자체가 음, 음, 그런 건 관리하는 티가 나는 남자가 좋은 것 같아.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무쌍이 좀 더 취향인 것 같아. 뭔가 쌍꺼풀이 있는 느낌, 인상이 좀 진한 느낌이 있잖아. 그렇다 보니까 무쌍인 남자가 좀 더 취향인 것 같아.
나는 무쌍일 거면은 아예 작던 아예 크던 음흉한 눈이 아닌 <laughs> 섹시한 눈. 쌍꺼풀이 있을 거면은 그냥 이쁘게 부담스럽지 않게.
어, 그냥 잘 어울리게. 근데 부분적으로 이렇게 따지기보다 조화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맞아, 맞아.
딱 균형이나 비율이나 그런 게 딱 중요한 것 같아.
아, 근데 그거 있었어. 무쌍인데 피곤했나 봐. 근데 한쪽 눈에 쌍꺼풀이 살짝 지면서 나를 올려다보는데 아, 너무 섹시해.
<laughs>
<laughs> 무쌍의 매력이 약간 그런 건가?
예상치 못한 순간에 딱 들어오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나는 개인적으로 집중하는 모습일 때 되게 집중해서 약간 여기 살짝 찌푸리고 막 이렇게 볼 때 섹시해.
아.
<laughs>
찌푸려줘야 돼. 아, 근데 코가 원래 가장 얼굴 중에서 중요 부위니까, 중심이니까, 빼놓을 수 없는 부위니까.
중심이잖아, 중심.
코 어떻게 해?
옆으로 퍼진 듯한 코 있잖아.
여기 이렇게?
뭔가 이렇게 퍼진 듯한 코.
이렇게 하나 더 있는 거?
그런 코를 별로 안 좋아해. 그냥 딱 일자가 제일 이쁜 것 같아. 중심이 딱 잡혀있는 느낌?
근데 그게 내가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남자 볼 때 코가 가장 중요한 게 코가 과학적으로 뭔지 알지?
응. <laughs>
나도 경험은 많지 않지만 거의 내가 그래서 관상학적으로 나와, 좀 나와.
대충 맞아? 아, 진짜로? 음, 사이즈가.
사이즈 나와.
<laughs>
아, 근데 이뻐야 된다. <laughs> 나는 근데 여기가 뭔가 짧은 게 좋은 거야. 여기가 좀 이렇게 쳐가지고 포마드 스타일로 그런 것도 괜찮고 투블럭으로 내려서 여기 살짝 가르는 손질한 머리.
나도 약간 뭐라도 손을 댔구나 이런 티가 나는 게 좋아.
음.
깐머리도 좋고 내린머리도 좋긴 한데 좀 쉼표머리를 좀 좋아했었어. 좀 적당히 까는 느낌이고 신경 쓴 느낌이고 그러니까 아, 만날 때 그래서 신경 써서 나왔구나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
음. 아, 근데 나는 팔에 뭐 약간 갈라지는? 나 그게 너무 좋더라.
뭔가 울퉁불퉁 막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
운동을 했었던 건가? 아닌가? 생활근육인가? 뭐 그런 전완근? 난 그게 너무 좋아.
나는 뭔가 손부터 여기까지 핏줄 딱 있는 거.
갈라지는. 줄.
힘줄, 핏줄 약간 물건 들어 올렸는데 딱 보일 때 오.
힘줄 섹시.
오.
아, 가슴 근육 말했잖아. 가슴 근육. 가슴 근육 어땠어? 아, 어땠어?
<laughs> 어딨어?
<laughs> 아, 가슴 근육 <laughs> 있는 사람 이렇게 안아봤어?
가슴 근육은 없었던 것 같은데.
약간 느껴지지 않나? 나는 느껴졌었거든.
단단하고 그런 게.
난 살집 있는 분도 만나봤고 관리하신 분도 만나봤는데 시몬스 침대? 약간 살집 있는 것 같고 이거는 약간 되게 보컬의 돌침대인가?
<laughs> 푹신하다.
약간 이런. 그래서 뭔가 나는 가슴 근육 있는 게 좋았어.
있는 게 더 취향이었어? 근데 난 상체 쪽에서 고르라면 어깨.
어깨?
어깨가 너무 좁지 않았으면 좋겠어. 어깨가 너무 좁거나 너무 이렇게 내려가 있거나.
그건 맞지. 맞아. 이렇게 옷걸이보다 더 내려갔어.
옷걸이처럼 <laughs> 가방을 딱 이렇게 딱 맸는데 가방이 계속 내려가는 게 보인다.
응.
그런 거 좀, 그래서 난 어깨는 조금 넓은 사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
음.
그리고 어깨 넓은 사람이 딱 안았을 때 한 품에 안기는 느낌이라서 그게 좀 더 기분 좋은 것 같아.
맞아. 되게 넓이가 넓으니까 이렇게
안겼을 때. 그치? 내가 품에 쏙 들어간다는 느낌이 좋아.
그럼 복근 어때?
모르겠어요. 여태까지 복근 있는 사람은 못 만나봐가지고.
아, 진짜? 그럼 통통
약간 체형이 있거나 근육이 있더라도 약간 복근까지는 없고 근육이 있는데 살집이 조금 더 있는 복근 있는 사람 만나봤어?
만나봤는데 복근 있나 없나 뭐. 아, 근데 살집이 엄청 많은 거는 사랑을 나눌 때 복근이 있다면 보다 좋을 수 있는데 살집이 있다면 보다 좋진 않겠지.
음, 음, 음.
그렇다.
인스타 요새 막 바디 프로필 많이 찍으시잖아.
음.
그런 거 딱 보면 어때? 막, 이런 사람 만나보고 싶다 그런 생각 들어.
복근이 막 그렇게 자글자글하게 있는 사람들 보면은 뭔가 남성적으로 느껴지진 않는데 그래도 눈길이 가긴 가거든.
음.
남성분들도 여성분들 이렇게 가슴이라던가 <laughs> 허리라던가 힙 사진 그런 사진 보면 눈길이 가잖아.
<laughs> 몸매 라인. 어쩔 수 없는 본능적인.
맞아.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. 근데 이성적으로 막 확, 얘 꼬셔야 돼. 약간 이런 건 없는 것 같아.
그치? 오, 몸 좋다. 관리하시나 보네? 오, 운동 열심히 하시나 보다. 딱 거기까지인 것 같아. 남자친구가 있으면 좋고, 없으면 뭐 말고 좀 더 내려가 봐서.
수영. 그렇지. 막 내려가 봐서 하체.
하체.
하체는 남자는 자고로 엉덩이다. <laughs> 엉덩이다.
엉덩이다. <laughs> 엉덩이가 제일 중요하다.
그 엉덩이부터 내려오는 그 허벅지 라인과 그 종아리 라인.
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허벅지가 긴 사람 있고 종아리 쪽이 긴 사람 있거든?
어,
종아리 쪽이 긴 쪽이 훨씬 비율이 더 좋아 보이는 건 있긴 한 것 같아.
맞아. 그런 다리가 대체적으로 이쁘기도 하고.
근데 나는 다리는 나는 개인적으로 나보다 연약해 보이는 사람 있잖아. 같이 다니면 내가 더 두꺼워 보일 것 같은데? 이런 건 좀 별로인 것 같아.
종아리가 나보다 얇아.
툭 치면 부러지겠다. 근데 이런 생각 남자들도 한대.
음. 나 아는 지인분도 다리가 너무 얇아서 콤플렉스 해가지고 항상 몇 겹씩 껴입어.
응. 근데 그런 게 컴플렉스일 수도 있겠다. 남자들 청바지 딱 입었을 때는 조금 더 티가 좀 나잖아.
어, 맞아.
엉덩이 쪽이.
어.
그런 건 어때?
여자는 약간 이렇게 떨어진다고 보면 남자는 뭔가 이렇게 <laughs> 그거랑 그 요즘 슬랙스도 많이 입으시니까 슬랙스가 근데 요즘 와이드 팬츠 많이 유행하고 그걸 입어도 티가 나는 게 관리를 안 하신 분들은 그 핏이 와이드 핏이 안 나와.
일자로 지금 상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음.
약간 나팔바지처럼 되잖아.
아, 입어도.
어. 근데 관리 되신 분들은 그 티가 나지.
근데 무슨 옷을 입어도 티는 나는 것 같아.
핏이 중요하긴 하다.
핏도 약간 은근히 내가 느껴지는 그 핏이 좋은 거지 너무 그 핏을 두각하는 옷은 난 별로야. 너무 끼는 바지라던가 나 몸 좋아요 보여주기 위해서 입는 옷 같은 건 좀 별로인 것 같아.
아, 약간 언더아머 반팔에 반바지에 클러치? 약간 그런 거.
별로.
원래 더 뛰어난 사람은 오히려 가리고 다녀.
그게 미덕이지.
맞지. 지금 얘기 많이 했지만 가장 주적으로 보는 게 여기 상체.
응.
여기 목부터 여기 떨어지는 쇄골 라인과 어깨 라인. 거기가 좀 단단하면은 얼굴부터 해가지고 되게 매력적으로 보인달까?
그냥 첫인상이 딱 매력적으로 보여?
맞아. 내가 패티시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키스를 할 때 키스를 하다가 키스만 하고 똑 떨어지고 빠이빠이 하지 않잖아.
응.
키스하고 뭐 안기도 하고 그렇게 할 때 목 옆에서 나는 뭔가 향수 냄새와 팔 냄새와 아 그래서 원래는 목에다 키스를 하는 걸 좋아하거든.
그치. 음.
그런 취향 때문에인지 몰라도 약간 여기가 중요한 것 같아.
그 향수는 어떤 향기가 좋아?
내가 향을 뭐 호불호가 심한 건 아니어서 그 남성분의 이미지랑 어울리는 거. 그 눈 감고 이렇게 있으면은 되게 향기와 팔 냄새와 그 남자의 분위기와 그 옷에 <laughs> 느껴지는 살과
이미 어디 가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환상이야? 환상.
<laughs> 환상 그런 분이 몇 없더라.
막상 찾으려면 딱 없어.
다 이상형이니까.
근데 솔직히 자기 이미지에 맞게 딱 꾸밀 줄 아는 사람.
맞아, 맞아.
응.
약간 자기만의 매력이라던가 그런 색깔 캐릭터 그런 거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긴 해.
응. 응, 맞아, 맞아. 맞아. 그걸 찾고 뭔가 딱 어울리게 알고 꾸미고 그런 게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.
응, 맞아.